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선플 댓글 I love you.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파자마 삼총사에게 새로운 변신기지가 생겼대요. 이름하여 바로바로 transforming figure set! 올빼미아 거, 캣보이 거, 도마배미 거. 이 안에 들어가서 버튼만 누르면 휘리릭 변신한다고 하는데요. 어? 파자마삼총사 온다. 얼른 준비해야겠어요. 누나, 언니, 안녕하세요. 어? 너희들 지금 파자마만 입고 나온 거야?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파자마 입고 돌아다니면 어떡해? 잠깐 순찰하러 나왔어요. 요즘 쓰레기도 아무데나 버리고 물건을 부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요. 누나 혹시 수상한 사람 못 봤어요? 수상한 사람? 수상한 사람은 못 봤고 수상한 건 봤지롱. 안 그래도 아까부터 눈에 띄었는데 저게 뭐예요? 바로 너희들의 새로운 변신기지야. 이 안에 들어가서 휘리릭 돌기만 하면은 변신이 금세 된다고. 오, 진짜요? 그렇게 파자마 차림으로 돌아다니면 감기 걸리니까 얼른 한번 들어가 봐. 올빼미아는 높이 날 수 있으니까 가장 위층에, 캣보이는 가운데. 근데 이거 자꾸 뭔데 우릴 집어넣는 거예요? 뭔가 불안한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마배미. 으, 어지러워 어지러워. 너희들을 순식간에 변신시켜줄게. 빠른 변신이 무엇보다 중요하잖아. 자, 들어간다. 으악, 대체 뭐 하는 거야? 짠! 우와, 진짜 빨라. 으악, 짠! 우와, 유라, 대체 어떻게 한 거야? 우리가 순식간에 수트로 갈아입었어. 파자마삼총사 눈 깜짝할 사이에 변신시키기야. 오, 이 새로운 기지 좋은데? 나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너무 빨라서 못 느꼈어. 다시 한번 그럼. 뿅! <laughs> 우리가 원래대로 돌아왔어. 파자마를 입은 상태에서 파자마삼총사 출동이다! 변신! 파자마삼총사 뿅! <laughs> 이제 빨리 출동하는 건 문제 없겠어. 오, 이거 정말 좋은데? 수트로 갈아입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 것 같아. 너희들 계속 변신하는 거 재밌다고 변신만 하고 놀면 안 돼? 알겠어요, 언니. 내가 너희들 기지에 갖다 둘 테니까 앞으로 변신할 때 잘 이용하도록 해. 그럴게요. 오늘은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모두들 돌아가자. 좋았어. 다시 파자마 상태로 뿅! 뿅! 뿅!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 잘 자, 얘들아. 오늘 밤엔 또 뭐하고 놀지? 글쎄, 물건 부수는 것도 이제 재미없고 말이야. 그럼 낙서하는 거 어때? 우리 담벼락에 낙서한 지 오래됐잖아. 그거 좋은 생각인데? 기왕이면 파자마삼총사 바보라고 쓰자. <laughs> 그럼 엄청 엄청 약올라 하겠지? 좋은 생각이야. 천재 로미오님이 나가신다. 파자마삼총사 바보. 파자마삼총사 메롱. 난 이렇게 썼지롱. <laughs> 오랜만에 낙서하니까 진짜 재밌는데? 파자마 삼총사들이 보면 분해서 가만히 못 있겠지? 어? 저기 기지 담벼락도 엄청 큰 것 같은데. 지금쯤 다들 잠들었겠지? 가서 저기도 몽땅 낙서해버리자. 좋아, 오늘이 날이라고. 가자, 얘들아. 근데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올라가기 힘드니까 1층에만 빨리 낙서하고 사라지자고. 다 그렸어, 얘들아? <laughs> 낙서는 역시 이 맛이야. 똥파리를 보고 아주 까무러치겠지? 어우, 아이고 배야. 나 잠깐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여기 있어도 되겠지? 뭐야, 빨리 갔다 와. 들키면 큰일 난다고. 알겠어. 문 좀 닫을게. 흐잇, 흐잇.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복면 닌자. 초조하단 말이야. 빨리 와. 너 자꾸 안 나오면 우리 먼저 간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무슨 일이야, 복면 닌자? 문이 안 열려. 어떡하지? 뭐라고? 아이, 모르겠다. 우리끼리 가자, 로미오. 어떡하지? 파자마삼총사가 오고 있어. 일단 저기 뒤에 숨어있자. 랄라랄랄라. 어젯밤엔 아무 일도 없었나 봐. 평화로운 것 같은데? 어? 저건 뭐야? 어? 이게 뭐지? 아무 일도 없던 게 아니었어. 이거 봐봐. 어? 이게 뭐야 대체? 누가 이런 몹쓸 장난을 한 거야? 담벼락에 낙서를 하다니. 게다가 우릴 지명하고 있어. 이런 낙서를 할 친구들은 보나마나 뻔해. 어? 이것 봐봐. 캣보이, 우리 기지에도 낙서가 돼 있어. 어? 이거 정말 심한데? 으, 똥파리 그림에. 날 오징어로 만들어두다니. 로미오 녀석 가만두지 않겠어. 안 되겠다. 어서 혼내주러 가자. 좋아. 파자마삼총사 출동이다. 올빼미야, 변신! 착! 캣보이, 변신!
루나걸은 내가 담당하겠어. 로미오, 거기서! 어? 내 건 왜 열리지가 않지? 열려라, 참깨! 수리수리 마수리! 열려라, 들깨였나? 열려라, 참기름! 열려라, 소금! 도마뱀이! 내가 CCTV로 봤는데 복면 닌자가 그 안에 숨어있어. 뭐라고? 그럼 어떡하지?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 이렇게 돌리면 엄청 어지러울 거야. 으악! 어지러워. 그만, 그만! 나갈게, 그만! 멈춰줘. 어지러워. 이때야. 자, 변신한다. 도마배미, 변신! 잡았다, 복면 닌자! 어지러워. 이때다, 도망가자. 종종종종종종종종종종. 어? 루나걸이잖아. 에이, 들켰다. 자! 올빼미야, 루나걸을 잡아. 로미오는 내가 맡을게. 알겠어? 로미오, 거기서! 차, 여기까지 못 쫓아오겠지? 거기서 루나걸! 아, 정말 끈질기긴 올빼미야. 끈질기다니. 널 잡는 게 내 임무라고. 응, 이거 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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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올빼미야, 날개바람. 팔락, 팔락, 팔락. 윽, 바람이 너무 세. 로미오, 거기 서지 못해. 잡았다. 응, 이거 놔. 아, 무기를 가지고 왔어야 되는 건데. 무기가 없으면 꼼짝도 못하면서 대체 왜 이런 장난을 치는 거야? 그야 우리가 매일 지니까 원통해서 그렇지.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 낙서는 나쁜 거라고. 어서 따라와. 이런 짓궂은 장난을 할 사람들은 너희들밖에 없다고. 너희들이 한 벽에 있는 낙서를 얼른 다 닦겠다고 약속해. 윽, 싫은데 저거 언제 다 닦지? 로미오, 어떻게 좀 해봐. 내가 오늘 사인펜만 챙기느라고 전기총을 안 가지고 왔단 말이야. 흑. 여기 물티슈로 얼른 닦도록 해. 알겠어. 하는 수 없지 뭐. 낙서할 땐 재밌었는데 청소하려니까 싫다. 깨끗하게 빨리 꼼꼼히 못 닦아? 알겠어. 닦고 있다고. 반짝반짝. 길거리 건물에도 낙서한 거 우리가 모를 줄 알고? 어서 가서 거기도 깨끗하게 닦도록 해. 잘못했어. 다시는 이런 낙서 안 할게. 낙서할 때는 재밌었는데 정말 다음번엔 더 철저하게 해야겠어. 됐지? 우린 다 지웠다. 앞으로 또 이런 장난 한 번만 더 하기만 해봐. 그땐 정말 용서하지 않을 테야. 에이, 알았어. 빨리 가자.
칙칙칙칙. 아, 그래도 낙서한 거 다 지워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하마터면 우리가 다 지울 뻔했잖아. 변신이 빠르니까 현장에서 바로 잡을 수 있었어. 새로운 기지 엄청나게 좋은데? 유라 언니 정말 고마워요. 아니야, 파자마삼총사. 이렇게 멋진 기지가 생겨서 나도 정말 기뻐. 착, 착. 우와, 이렇게 순식간에 변신할 수 있는 새로운 기지가 생겼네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빨리 옷 갈아입는 기지가 있다면 아침에 옷 갈아입느라 시간 끌진 않을 텐데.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스스로 잘할 수 있죠? 유라가 지켜볼 거예요. <laughs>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